네가 백성 앞에 세울 법규는 이러하니라. 네가 히브리 종을 사면 그는 6해 동안 섬길 것이요 일곱째 해에는 몸값을 물지 않고 나가 자유인이 될 것이며 만일 그가 단신으로 왔으면 단신으로 나갈 것이요 장가들었으면 그의 아내도 그와 함께 나가려니와 만일 상전이 그에게 아내를 주어 그의 아내가 아들이나 딸을 낳았으면 그의 아내와 그의 자식들은 상전에게 속할 것이요 그는 단신으로 나갈 것이로되 만일 종이 분명히 말하기를 내가 상전과 내 처자를 사랑하니 나가서 자유인이 되지 않겠노라 하면 상전이 그를 데리고 재판장에게로 갈 것이요 또 그를 문이나 문설주 앞으로 데리고 가서 그것에다가 송곳으로 그의 귀를 뚫을 것이라. 그는 종신토록 그 상전을 섬기리라. 사람이 자기의 딸을 여종으로 팔았으면 그는 남종같이 나오지 못할지며 만일 상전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여 상관하지 아니하면 그를 속량하게 할 것이나 상전이 그 여자를 속인 것이 되었으니 외국인에게는 팔지 못할 것이요 만일 그를 자기 아들에게 주기로 하였으면 그를 딸같이 대우할 것이요 만일 상전이 다른 여자에게 장가들지라도 그 여자의 음식과 의복과 동침하는 것은 끊지 말 것이요 그가 이 세 가지를 시행하지 아니하면 여자는 속전을 내지 않고 거저나가게 할 것이니라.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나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리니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할 것이며 사람이 그의 이웃을 고의로 죽였으면 너는 그를 내 제단에서라도 잡아내려 죽일지니라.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을 납치한 자가 그 사람을 팔았든지 자기 수하에 두었든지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하나가 돌이나 주먹으로 그의 상대방을 쳤으나 그가 죽지 않고 자리에 누웠다가 지팡이를 짚고 일어나 걸으면 그를 친 자가 형벌은 면하되 그간의 손해를 배상하고 그가 완치되게 할 것이니라. 사람이 매로 그 남종이나 여종을 쳐서 당장에 죽으면 반드시 형벌을 받으려니와 그가 하루나 이틀을 연명하면 형벌을 면하리니 그는 상전의 재산임이라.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임신한 여인을 쳐서 낙태하게 하였으나 다른 해가 없으면 그 남편의 청구대로 반드시 벌금을 내되 재판장의 판결을 따라 낼 것이니라. 그러나 다른 해가 있으면 갚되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사람이 그 남종의 한 눈이나 여종의 한 눈을 쳐서 상하게 하면 그 눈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 것이며 그 남종의 이나 여종의 이를 쳐서 빠뜨리면 그 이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지니라. 소가 남자나 여자를 받아서 죽이면 그 소는 반드시 돌로 쳐서 죽일 것이요 그 고기는 먹지 말 것이며 임자는 형벌을 면하려니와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고 그 임자는 그로 말미암아 경고를 받았을 때 단속하지 아니하여 남녀를 막론하고 받아 죽이면 그 소는 돌로 쳐 죽일 것이고 임자도 죽일 것이며 만일 그에게 속죄금을 부과하면 무릇 그 명령한 것을 생명의 대가로 낼 것이요 아들을 받든지 딸을 받든지 이 법규대로 그 임자에게 행할 것이며 소가 만일 남종이나 여종을 받으면 소 임자가 은 30세겔을 그의 상전에게 줄 것이요 소는 돌로 쳐서 죽일지니라. 사람이 구덩이를 열어두거나 구덩이를 파고 덮지 아니하므로 소나 나귀가 거기에 빠지면 그 구덩이 주인이 잘 보상하여 짐승의 임자에게 돈을 줄 것이요 죽은 것은 그가 차지할 것이니라. 이 사람의 소가 저 사람의 소를 받아 죽이면 살아있는 소를 팔아 그 값을 반으로 나누고 또한 죽은 것도 반으로 나누려니와 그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는 줄을 알고도 그 임자가 단속하지 아니하였으면 그는 소로 소를 갚을 것이요 죽은 것은 그가 차지할지니라.
출애굽기 21장을 읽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심을 백성들이 몹시 두려움을 아시고 중보자인 모세를 부르셔서 백성에게 전달할 규정을 말씀하십니다. 이 규정들을 율례라고 하는데 이는 이스라엘 백성이 원칙인 십계명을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지 그 실례들을 들어 제시한 것입니다. 왕이신 하나님께서는 그 당시 사회적 구조 속에서 어떻게 해야 백성들이 서로 간의 인간의 권리와 도리를 제대로 지키고 행동하여 공의로운 사회를 만들 수 있는지에 초점을 맞추어 말씀하십니다. 돈으로 산 노예라고 할지라도 6년 동안만 부릴 수 있고 제7년에는 값없이 자유롭게 내보내야 한다는 사실을 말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2절, 네가 히브리 종을 사면 그는 6해 동안 섬길 것이요 일곱째 해에는 몸값을 물지 않고 나가 자유인이 될 것이며. 아멘. 하나님 아버지, 자기 백성을 사랑하셔서 그들에게 계명을 주시고 그 계명을 따라 그들의 삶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친히 율례로서 가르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율례의 말씀을 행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 아름답게 고백되어지는 공의로운 사회를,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모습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는 일을 하나님께서 친히 그 말씀을 따라 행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가장 약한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 소외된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 가장 낮은 자의 자리에 있는 자라 할지라도 우리가 주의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하고 귀히 여기며 우리도 그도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아야 할 죄인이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감사하면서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그 일에 쓰임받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주신 그 사랑의 계명을 삶을 통해 우리의 형제와 이웃에게 실천함으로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